안녕하세요. 이지현 코치입니다. 오늘 명상 211일차입니다. 출장을 멀리 다녀왔고요. 지금은 종료된 프로젝트 보고서를 쓴다고 늦게 앉아 있습니다. 바쁘기도 하고 졸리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그렇지만 저와 약속이니 명상은 꼭 해야 합니다. 짧은 순간 명상을 했고요. 그럼에도 그 짧은 순간 잠잠해짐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행복은 멀리 있지 않는 것 같아요. 뭔가 잘 마무리됐을 때, 일이 잘 굴러간다고 느껴질 때, 그럴 때 행복은 바로 옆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요즘 부쩍 그런 상태를 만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. 잘 살고 있나 봅니다. 오늘 명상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행복한 목요일 보내셨길 바랍니다.